베트남은 정말 엄청난 투쟁의 역사를 보여주는 나라입니다. 그들의 역사를 보게 되면 자유를 향한 인간의 의지가 얼마나 강한지 알게 되죠. 오늘은 그런 베트남 사람들의 의지를 보여준 일 차 베트남 전쟁과 디엔비엔푸 전투에 대해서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트남의 투쟁의 역사는 아주 깁니다. 중국 대륙과는 고대부터 근대에 이르기까지 항상 다투었고, 근대에 이르러서는 프랑스와 일본 등의 나라에게 고통받아왔고 마지막엔 미국에 이르죠. 십구 세기 말 베트남의 응우엔 왕조는 청의 조공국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프랑스가 베트남에 들어오고 항구를 개항하라고 하더니 점차 베트남을 식민지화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청나라 조정은 그런 프랑스의 움직임을 못마땅하게 여겨 북베트남에 군대를 파견합니다. 한번 싸우고 보니 프랑스 군대가 만만치 않아서 청나라 조정은 텐진에서 베트남에 대한 영향을 행사하지 않겠다는 조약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때 중국의 지배자였던 서태후는 이를 마땅케 여기지 못했고 다시 프랑스와의 전쟁에 돌입하게 됩니다. 이때 청나라는 프랑스의 우월한 군사력 앞에 지지는 않았지만 이길 수도 없어서 물러나게 되고 청나라는 이때부터 베트남에서 완벽하게 지배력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천팔백팔십칠 년부터 베트남은 본격적인 식민지 시대에 돌입하게 되죠. 프랑스의 식민 지배는 매우 가혹했고 우리나라와 비슷하게 베트남에도 독립운동은 있었지만 많은 혼돈이 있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무장을 통해 독립을 하자고 주장했고 어떤 이들은 외교를 통해 하자고 주장했죠. 또 어떤 독립운동 세력은 일본과 합작하려 독립을 하려 하였고 어떤 세력은 중국과 연계하려 했으며 심지어 어떤 이들은 프랑스의 지배가 근대화를 향한 좋은 기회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혼란스러운 정국 가운데 응엔타의 후기라는 민족주의자가 이런 세력들을 하나의 세력으로 규합하고 베트남 국민당을 세우게 됩니다. 하지만 그는 천구백삼십 년 하노이에서 무장봉기를 일으킨 후 체포되어 사형에 처해졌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베트남의 독립운동은 공산주의 세력이 주도하게 되었고 베트남 독립에 있어서 아주 전설적인 인물이 떠오르게 됩니다. 그의 이름은 호치민이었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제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당시 베트남의 지배자였던 프랑스는 독일이 침략해온 지 사 주 만에 무너지고 말죠. 이때부터 베트남의 지배자는 기존의 프랑스에서 나치 독일의 괴뢰정부인 비시 프랑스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일 년 태평양 전쟁을 일으킨 일본 제국이 베트남의 식량 자원을 비롯한 다른 자원을 노리고 쳐들어오게 됩니다. 여기서 일본은 약간의 문제점을 맞닥뜨리게 되는데 바로 그들이 쳐들어간 베트남은 비시 프랑스의 지배하에 있었고 비시 프랑스는 사실 동맹국이었던 나치 독일의 지배하에 있는 나라였기에 그들은 동맹국의 나라를 쳐들어간 꼴이 된 것이었죠.
하지만 이는 간단하게 해결됐습니다. 당시 나치 독일은 소련과 국운을 건 전쟁을 하고 있었고 히틀러는 일본이 만주국에서부터 소련의 동부를 쳐들어감으로 소련의 군사력이 분산되기를 바라고 있었죠. 그래서 히틀러는 일본의 환심을 사기 위해 일본의 베트남 지배를 인정하게 되었고, 이로써 베트남은 기존의 프랑스의 지배와 일본의 지배를 동시에 받게 되어 이중으로 수탈을 받게 됩니다. 이 기간 동안 십 퍼센트의 베트남 인구가 일본의 곡물 징수와 가혹한 정책으로 인해 죽었다고 추정되는데 그 수는 무려 이백만에 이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초에 이르면 독일은 프랑스에 대한 영향력을 잃게 되고 일본은 베트남이 더 이상 우방국의 식민지가 아닌 게 되자 남아있는 프랑스 세력을 몰아버리고 베트남 제국이라는 괴뢰국을 만들게 됩니다. 하지만 일본 제국의 앞날은 머지 않았고 팔월이 되면서 일본은 미국의 원자폭탄 투하와 소련의 참전으로 인해 패망하기 직전에 이릅니다. 그리고 일본이 패망하기 직전 호치민의 베트민은 군대를 이끌고 일본을 상대로 해방을 이루게 되죠. 이때 베트남 민중의 오랜 숙원이었던 베트남 민주공화국이 건립됩니다. 하지만 해방의 기쁨도 잠시, 잔류하고 있던 일본군의 무장해제를 위해 베트남의 북부는 중화민국의 군대가, 남부는 영국 군대가 주둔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중화민국은 중국 내부에서 공산당과 내전을 치르고 있었기에 곧 베트남 북부에서 군대를 철수시킵니다. 그리고 중화민국군이 철수한 북베트남에서 베트민은 지배권을 공고히 하게 되죠. 남부 베트남은 영국군이 프랑스에게 양도하게 되고 다시 프랑스의 지배하에 놓이게 됩니다. 베트민과 프랑스 정부는 천구백오십이 년까지 프랑스 군대가 베트남에서 철수하고 베트남이 프랑스의 자치령이 되는 것으로 합의를 봤으나 사실 이 차 세계대전 후 피폐해진 경제를 복구하는 것이 급선무였던 샤를 드골 대통령의 프랑스는 식민지를 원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생각이 없이 베트남을 여전히 지배할 생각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십일월 이십일 북베트남의 항구 도시 하이퐁이 프랑스 함대에 의해 포격을 받는 것으로 일 차 베트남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처음에 베트민은 프랑스와의 협상을 하려 했으나 협상은 결렬되고 프랑스 군대는 북베트남으로 진군하게 됩니다. 이때 베트남군을 지휘하던 것은 보응우엔잡 장군으로서 그는 엄청난 군사적 천재였습니다. 그의 군대는 압도적인 화력의 프랑스군과의 전면전은 피하면서 게릴라전으로 프랑스를 괴롭혔습니다. 사 년간의 게릴라전을 한 뒤 충분히 우위에 섰다고 판단하고 실시한 하노이에 대한 공격이 비록 실패를 하게 되지만 이미 전세는 베트남군의 것이었습니다. 당시 프랑스군은 상황이 매우 좋지 못했는데 이십만 명으로 구성된 남베트남군은 거의 쓸모가 없었고 십팔만 명 정도의 프랑스군은 언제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는 북베트남군의 게릴라에 대비하여 점령지를 간신히 점거하는 인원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또 초반에 전쟁을 강력하게 주장했던 프랑스 정부는 본국의 경제사정과 반전 여론으로 인해 더 이상 길게 전쟁을 수행하기 힘들었고 빠른 시일 내에 결과를 내야 할 상황이었습니다. 그리하여 프랑스군은 디엔비엔푸에서 거점을 만들어 천황을 타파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디엔비엔푸는 아무것도 없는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곳을 점령하면 이곳을 거점으로 당시 프랑스가 지배하고 있던 라오스로부터 물자와 병력을 투입하여 북베트남군의 세력이 강했던 북부로의 공세가 가능해지고 이는 끝이 보이지 않았던 프랑스군에게 좋은 타개책이 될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렇게 전황을 급격하게 돌릴 수 있을 만큼 획기적인 작전이었지만 위험해 보이는 점도 많았습니다. 디엔비엔푸는 거의 적진의 한가운데 있었고 그곳은 프랑스군이 후퇴를 할 수 있는 육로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곳은 분지였기 때문에 중화기를 이용한 포위 공격이 돌아올 경우는 괴멸하는 길밖에 없었죠. 하지만 저 분지 지형으로 병력을 옮길 도로가 없는 것은 북베트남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주변은 팔백 미터가 넘는 정글로 된 산악지형이었고 보병이 접근하는 것은 매우 힘들었으며 대포를 옮기는 것은 불가능했죠. 프랑스군은 요새를 구축하고 포병 전력과 항공기를 이용하여 방어를 할 경우 십수만 명이 몰려와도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당시 북베트남군은 항공전력이란 게 아예 존재하지 않았고 디엔비엔푸는 적이 중화기를 투입시키기 불가능하다는 점에서 이러한 프랑스의 생각은 비교적 옳은 결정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응우엔지압 장군은 상상을 초월한 천재였고 베트남인들의 의지와 집념은 상식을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 프랑스군은 외인부대 등을 앞세운 공수부대를 디엔비엔푸의 낙하산으로 투입시킵니다. 그들은 거점을 확보했고 뒤이어 공병부대가 추가로 투입되어 두 개의 비행장을 건설했습니다. 이제 항공기를 착륙시킬 수 있게 된 프랑스군은 이만여 명의 인원과 백오 밀리미터 견인 곡사포 이십팔 문, 십여 대였지만 경전차도 배치시켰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비행장을 왔다 갔다 하며 디엔비엔푸를 지원할 수 있는 에프팔 에프 베어캣 이백칠십 기와 수송기 백여 대도 확보했습니다. 여덟 개의 견고한 요새를 비행장 주변에 건설하고 많은 화력을 갖추었기 때문에 디엔비엔푸에서의 프랑스의 작전은 성공하는 듯 싶었습니다. 하지만 요새를 구축한 지 세 달 정도 된 천구백오십사 년 삼월 디엔비엔푸의 프랑스군은 믿을 수 없는 소리를 듣습니다. 그들의 포격 소리가 아닌 바로 적의 포격 소리였던 것이었습니다. 당시 베트민군은 항공정찰과 공격을 피하며 삼 개월에 걸쳐서 오만 천 명에 이르는 병사로 이미 디엔비엔푸를 완벽히 포위시켜 놓은 상태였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정말 대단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보병만으로는 포병과 전투기를 통해 방어하는 프랑스군의 요새를 무너뜨릴 수 없었죠. 상대방의 포병 진지를 무너뜨리기 위해서는 야포가 필요했고 항공기 공격을 막기 위해선 대공포가 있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 험한 산악지형으로 중화기를 옮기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죠. 그러나 베트남 군대는 그런 불가능한 일을 해냈습니다.
그들은 상상을 초월하는 집념을 가지고 디엔비엔푸를 포위할 고지대로 포를 옮겼습니다. 밤낮으로 야포를 옮겼고 낮에는 항공정찰을 피해 정글 사이로 위장을 시키고 운반을 했죠. 그곳은 가축조차 발을 디딜 수 없는 험한 곳이었습니다. 길이 끊어지면 길을 만들어서 운반을 했고 가파른 산에 이르면은 수백 명의 장정이 포를 끌어당겼습니다. 한 번 당길 때마다 십 센티미터가량만 움직일 뿐이었지만 그들은 계속 옮겼습니다. 그리고 도저히 포를 끌고 갈 수 없을 때에는 포를 분리해서 손으로 들고 옮겼습니다. 그들의 적이었던 프랑스군은 절대 공격받을 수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전투가 시작됐을 때 당황할 수밖에 없었죠. 베트남군은 야포로 프랑스군의 요새를 하나둘씩 무너뜨리기 시작했습니다. 프랑스군은 필사적으로 저항했지만 포위 공격을 해오는 베트남군을 막아낼 수 없었습니다. 프랑스군은 베트남군의 대공포화를 뚫고 항공기를 이용해 매일 이백여 명의 인원과 물자를 보급했지만 결국 기지의 핵심인 비행장을 빼앗겼고 비행장을 빼앗기자 낙하산으로 물자를 투입했습니다. 하지만 끊임없이 몰려드는 베트남군을 막아낼 수는 없었습니다. 그들은 전투가 시작하기 전부터 이겨놨던 것이었죠. 두 달간의 치열한 공방전 끝에 천구백오십사 년 오월 칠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이만여 명의 사상자를 낸 디엔비엔푸의 프랑스군이 살아남은 팔천 명의 병사가 베트남군에게 항복함으로써 전투는 끝이 납니다. 물론 항공전력 등의 우월한 화력을 가진 프랑스군에 의해 사만여 명의 인명피해를 본 베트남군이 더욱더 피해가 컸지만 그들이 승리한 것이 맞았습니다. 이것은 작은 베트남이 큰 프랑스에게서 이룬 값진 승리였고 전쟁사에 빛나는 위대한 전투였습니다. 프랑스는 아직 전쟁을 계속 수행할 만한 전력을 가지고 있긴 했었으나 전선을 유지할 정도였고 큰 기대를 걸었던 디엔비엔푸에서 실패를 한 만큼 국내의 여론은 더욱더 좋지 않아졌습니다. 무엇보다 베트남인들의 의지를 본 프랑스는 전쟁을 계속 수행할 수는 있어도 전쟁에서 이길 수는 없음을 알게 되었죠. 이후 프랑스는 천구백오십사 년 칠월 이십일일 스위스 제네바에서 베트민과 회담을 갖고 두 가지를 약속합니다. 첫째는 프랑스군의 베트남에서의 완전한 철수, 즉 독립을 말했고, 둘째는 분단 상태를 이 년간 지속한 후 남베트남과 북베트남이 총선을 통해 통일하기로 결정한 것이었죠. 첫 번째는 지켜지지만 두 번째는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베트남에겐 오히려 더욱더 강력한 적이 기다리고 있었죠.